안녕하세요. 집산나 내집장만플래너 정실장입니다. 오늘은 인천 서구 마전동에 나와 있습니다. 여기는 현재 무입주 가능한 이억 원대로 만나보실 수 있는 빌라 세대고요. 총 두 개 동으로 되어 있고 오 층 열여섯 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세대마다 주차 백 퍼센트 가능하고요. 일 층 필로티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. 위에 층고가 정말 높기 때문에 탑차 주차도 문제없이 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. 탑차 운전하시는 분들 여기 꼭 주목해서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. 인근도 조용한 주택가게이기 때문에 정말 조용하고요. 현재 무입주가 가능하고 외국인 분들도 조건 동일하시니까 편하게 문의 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. 그럼 지금부터 저랑 같이 내부 한번 빠르게 살펴보실게요. 집산나 출발해 보겠습니다. 내부 모습입니다. 우선 거실부터 안내해 드릴게요. 거실 아트월과 아트월 간격 사이는 삼천칠백 이상 나오는 사이즈입니다. 앞쪽으로 창 크게 나져 있고요. 막힘 없습니다. 위에 보시면 이쁘게 사각등 들어가 있고요. 양쪽으로는 간접 조명등 잘 들어가 있네요. 위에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. 한쪽 아트 월 벽면은 광폭 타일 시공되어 있습니다. 현재처럼 소파 대형 사이즈 들어가실 수 있고요. 바닥은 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. 주방 모습 한번 보실게요. 여기는 현재 무입주로 입주 가능한 현장이기 때문에 적은 실입주금으로 입주 원하시는 분들 꼭 주목해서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. 거실과 살짝 대면형 구조로 되어 있고요. 여기는 구조가 살짝 이제 특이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특이한 감성 좋아하시는 분들 오셔서 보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. 주방은 디귿자 형태의 모양으로 되어 있고요. 앞쪽에 아일랜드 식탁, 단차 시공 잘 되어서 들어가 있습니다. 식탁 대용으로 사용하시기 좋으시고요. 인덕션 삼 구짜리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등도 되게 식탁 등도 이쁘게 들어가 있고요. 오른쪽에 보시면 환기창이 정말 크게 잘 나 있어요. 주방 환기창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 여기 꼭 한번 봐주시고요. 싱크볼 대형 사이즈 들어가 있습니다. 위아래 상하부장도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요. 아일랜드 식탁 밑에 쪽으로도 수납 공간 들어가 있습니다. 냉장고 자리는 이 옆면으로 사용해 주시면 되실 것 같아요. 이쪽으로 냉장고 자리 자리 잡아 주시고요. 이 옆쪽으로 다용도실도 크게 있기 때문에 동선 자체가 정말 편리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. 창도 크게 잘 나져 있고요. 밑에 보시면 수전 있어요. 그리고 저 끝에 쪽에 보일러 밑에 쪽에도 현재는 가려져 있지만 수전이 있기 때문에 세탁기, 건조기 저 끝으로 넣고 사용하셔도 좋으실 것 같고요. 이 밑에 쪽 바닥 면적도 넓게 잘 빠졌기 때문에 물건 보관하시기에도 좋으실 것 같고요. 다용도실 바로 옆쪽에 현재 화분을 놓아두었는데 이쪽에도 조그만하게 장 짜가지고 뭐 물건 보관하시기에도 참 좋으실 것 같아요. 주방 동선이 가장 선호하는 디귿자 동선의 옆쪽에 다용도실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거실과 주방 모습 보셨고요. 안방으로 한번 가보실게요.
네, 여기가 안방 모습입니다. 안방 사이즈도 넓게 잘 나왔고요. 충분히 열두 자 이상 나오는 사이즈입니다. 앞쪽으로 창 크게 나져 있고요. 위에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. 방 사이즈 넓게 잘 빠졌기 때문에 구조 시원시원하게 잘 빠진 것 같아요. 그리고 살짝 여기도 이런 공간으로 되어 있는데 이렇게 각진 부위에 시스템 행거 놓고 사용하시거나 아니시면 진열장 같은 거 어, 짜가지고 놓으시면 참 좋으실 것 같아요. 그리고 옆쪽으로 부부욕실 있습니다. 여기가 부부욕실 모습이고요. 부부욕실은 약간 협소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샤워 대신에 건식으로 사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. 두 번째 방으로 가보실게요. 안방하고 두 번째, 세 번째 방이 다 각자 떨어져 있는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독립적으로 사용하시기 좋으실 것 같고요. 여기 작은 방도 사이즈가 약 열두 자 정도, 열한 자 이상 나오는 사이즈예요. 앞쪽으로 창도 크게 나져 있습니다. 세 번째 방으로 가보시면 여기도 방 사이즈 너무 좋게 잘 나왔어요. 자녀분 있으시면 자녀분 방으로 주시면 딱 좋으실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방 사이즈도 다 넓게 넓게 잘 빠졌고요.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문 하나가 또 있는데 창고식으로 사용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. 이쪽으로 이렇게 뭐 물건 보관하셔가지고 사용하실 수 있을 정도의 사이즈 공간 나오기 때문에 사용 안 하실 때는 이렇게 문 닫아 놓으시면 깔끔하게 정리되실 것 같고요. 이제 메인 욕실 한번 보실게요. 여기가 메인 욕실입니다. 메인 욕실 사이즈 정말 넓게 잘 빠졌어요. 널찍하게 잘 나왔고요. 위에 보시면 해바라기 수전부터 대형 수납장, 세면기, 양변기까지 깔끔하게 들어가 있습니다. 그 옆쪽으로 전실 모습이고요. 중문은 삼연동 슬라이딩 방식의 문으로 되어 있고요. 이쪽에서 보시면 왼쪽 편으로 일괄소 등등 들어가 있고요. 오른쪽에 보시면 키 큰 신발장 세 칸 잘 들어가 있습니다. 밑에 쪽 띄움 시공 잘 되어 있네요. 이렇게 해서 집 내부 전반적으로 안내해 드렸습니다. 여기는 사이즈도 넓게 잘 빠졌고요. 이억대로 무입주 가능한 현장입니다. 무입주로 내 집 장만하시고 싶으신 분들 지금 바로 전화 문의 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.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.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